고수방.
노을예쁘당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우리 노을 예쁘당님, 우리 또 10개 팬가입 또 감사드립니다.
첫 생방 지는 걸 봐서 당황하긴 했지만 사랑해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수방? 하이요. 근데 여러분, 메시 이 사람 누구였죠? 이거 뭐 아이디가 많이 본 것 같은데? FDFD? 이 사람 메시 누구였지? 어디서 봤더라? 자, 일단 고수방이 있어가지고 일단 들어왔는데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고수방에서 오늘 막게임하고 갈게요. 고수방에서 10렉은 아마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여러분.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여기는 고수방 그냥 정석 플레이 한번 때리고 갈게요. 아, 그 비매너 도발팀. 아 맞다. 메시 형 비매너 도발팀 아니야? 맞다. 며칠 전에 거기네. 그 뭐야, 비매너 있던 친구들이네, 이 친구들. 형이 아니라 팀이 비매너야? <laughs> 형, 친구들 다 어디 갔어? 다 자러 갔어? 형은 매너인이야? 한시 포막이다. 반 정도 매너인이야? 반 매너인은 또 뭐야? 매너인 비매너인은 매너일 수도 있고 비매너일 수도 있다는 거야? <laughs> 초모는 고수방 오면 안 돼?
My life for Aiur.
나 근데 화나면 좀 잘함.
I long for combat.
<laughs> 그럼 내가 이번 판에 내 실력의 50%만 써볼게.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House. House.
<laughs>
I love for
나 100% 쓰면 악마로 변하는데.
I long for combat.
<laughs> 아, 나 초보라고 해가지고 우리 팀원이 무시한다. 팀원이 무시해, 무시해. 안 되겠다. 악마까지 한번 가야 되겠다 이번 판에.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형이 한번 보고 판단해줘 실력.
You have not enough
<laugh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푸푸테라 조심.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나 못 믿어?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쓰리칼라 막아볼게 형. 너무 걱정하지 마. 어땠어? <laughs> 괜찮았어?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근데 고수방이라는 건 상대가 타이밍이 좀 날카롭긴 하네요 여러분. 입구를 저 정도면은 보통 안 들어올 법도 했는데 캐논 완성된 상태라 저걸 파고 들어오네 입구를.
Stim만 먹게 하자. Medic mana만.
Have engaged the enemy.
<laughs> 아니 도대체 몇 번을 먹어요? 어떻게 막아야 되는 거야? 근데 이번에 못 막을 것 같은데? 오우 쬐, 오우 쬐, 오우 쬐. 아, 형, 입벌구야? 아니 말만 그냥 아주 그냥 몇 번을 뭐 저거만 막으면 처음에 이긴다더니만 그냥. <laughs> 형, 아, 이 토스가 이거 8분까지 다 막아주면 내가 저거여도 다 잘하겠다 형. 어? 아, 우리 형이 그냥 패기는 그냥 벌써 하늘 그냥 뚫고 우주 뚫었네. 많다, 많다, 상대 많아. 야, 근데 진짜 좀 잘하는데 상대 여기. 어, 근데 오, lurker 맞네. 오.
저희는 일단 지금 복구를 좀 해야 되거든요, 여러분.
Vespene gas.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다시 입구도 좀 막고 조금 가난해가지고. <clears throat> 이야, 스플로 잡았어. 와. 오호호호호. 역시 잘하네요. 고수방은 다른가 봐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Require more Vespene gas. Not enough minerals.
따봉이네요, 따봉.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그래도 견까지는 저희가 거의 다 왔으니까 최대한.
Not enough mineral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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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enough minerals.
오케이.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견도 한번 가보아요. 우리 막기만 했는데 견도 한번. 좋았어. 셔틀 몇이죠? 아직 조금 남았네.
Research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가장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오케이.
Not enough minerals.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수고수고요. 예. 우리 또 새로 오신 분들, 우리 아프리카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여러분 또 다들 어서 오시고요. 와, 근데 이게 와, 죽을 줄 알았어요. 사실 첫 번째는 그냥 그럭저럭 막을 줄 알았는데 와, 그 다음 다가 좀 와, 좀 셌다 상대가.